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성경은 하나님과 이 사람 사이의 관계를 말해주는 책인 동시에 조금 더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에 관해서 우리에게 들려주는 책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한 가지 유의해야 할 부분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뭐 자꾸 이제 내 삶에 적용시키려고 그래요. 이 말씀이 나와 어떤 관계가 있을까? 물론 그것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말씀이 내 삶에 적용 그 되기 이전에 우리가 인지해야 될 건 뭐냐면 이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분명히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사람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중요하죠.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제 또 인본주의에 물든 분들이 또 막 공격할 텐데, 여러분, 하나님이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사람이 중요한 거예요. 이 순서가 뒤바뀌면 성경은 인본주의적인 어떤 그렇게 해석을 해버리면 그냥 사람의 어떤 처세술을 기록한 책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말씀을 하신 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하신 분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읽을 때는 나보다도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더 먼저입니다라는 고백을 분명하게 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걸 놓치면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은 것도 마찬가지고 끊임없이 모세에게만 집중합니다. 모세가 이렇게 했고 모세가 이렇게 변했고 또 모세를 통해서 이렇게 역사됐구나. 아, 모세라는 인물이 이스라엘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보면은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모세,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다윗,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그런 중요한 인물로만 이들을 생각하고 그 뒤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왕왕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그 하나님의 모습이 드러나는데요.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아멘. 자, 여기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 눈치채셨습니까? 두 가지 모습으로 드러납니다. 첫 번째는 바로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뭐, 무엇입니까? 인내죠. 참으심이죠. 바로에게 지금까지 아, 여덟 번, 오늘 이제 아, 아홉 번이죠. 흑암 재앙까지 아홉 번이나 바로가 하나님의 뜻을 거절했을 때 그걸 다 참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마지막 한 가지 재앙을 남겨놓고 이제는 안 되겠다. 내가 너희들에게 출애굽할 수 있는 아주 확실한 그 재앙, 확실한 일을, 이적을 보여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게 오늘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바로의 입장에서 보면은 뭐 어떻게 보면은 아홉 번, 그리고 어, 아홉 번이죠. 아홉 번 이상 찾아오신 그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 여러분 바로가 거기에서는 돌이켰어야 정상이에요. 바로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모세를 통해서 들려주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 앞에 정말 하나님을 인정했고 하나님이 다른 많은 신들을 그 재앙을 통해서 이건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라는 걸 인정했더라면 하나님께 돌아왔어야지 정상입니다. 그러나 바로는 돌이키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사랑은 어떤 겁니까? 은금 패물을 다 구해서 가지고 나가라. 마치 이스라엘 백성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는 것에 대한 보상, 그 수고에 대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뭐 가만히 이렇게 넘기지 아니하셨고 그것을 하나하나 다 보고 계셨고 그것에 대한 보상처럼 이 은금 패물을 가지고 나가게 하시는 이 모습을 보면서 마치 계시록에 그 기록되어 있는 그 마지막에 그러잖아요. 성도들의 모든 눈물을 닦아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 말씀이 여기에 나타나는 거죠. 그러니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어, 한순간 한순간 겪고 있는 수고와 노력과 눈물과 땀을 그냥 허투루 그냥 이렇게 넘기시는 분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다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무엇이냐면 우리의 행동도 중요하게 보세요. 마태복음이나 야고보서를 보면 우리의 행위를 분명히 중요하게 보신다고 그래요. 그러나 그 행동은 어디에서 나옵니까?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늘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 우리의 마음을 보시는 분이다, 이걸 알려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비록 이 자리에 예배하러 나왔다 하더라도 형식적이고 습관적으로 나왔다면 물론 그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보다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나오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더 귀하게 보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예배를 어디에서 드리느냐는 사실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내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마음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성경은 반복적으로 우리한테 들려주는 거죠. 그러니 이런 바로의 모습, 하나님의 모습이 대조적으로 드러나는 게 여기 나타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은 어떻게 해서든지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해서 출애굽시키려고 하고 또 어, 자, 당신의 백성, 당신의 자녀를 억압했던 바로였지만 그도 좀 돌이켰으면 하는 마음, 그 마음에 아홉 번이나 찾아가셔가지고 말이에요. 아홉 번 이상이죠. 어, 좀 내 백성을 내보내라. 그리고 하나님인 걸 좀 알아라 라고 끊임없이 재앙을 보내서 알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과 너무 대비되는 게 누구냐면 바로 바로예요. 바로가 만약에 정말 하나님처럼 이, 이 애굽 사람들을 사랑하는 동기에서 아, 살았더라면 이렇게 행동했겠습니까? 아홉 번이나 되는 그 수없이 많은 그 재앙들을 보면서 자기는 왕궁에서 신하들이 있고 좀 편했겠죠. 그러나 다른 애굽의 많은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재앙 앞에서 수없이 많은 사람이 죽어야 됐고 아무 이유 없이 어려움을 겪어야 됐던 게 당시 애굽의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 바로가 정말 당시, 자기의 백성들을 사랑했더라면 재앙이 한 번, 뭐 두 번, 세 번 정도 왔을 때는 아, 내 백성을 살려야 되겠다 하는 마음에 하나님 앞에 그렇게라도 무릎 꿇는 게 정상이었을 거예요. 그러나 바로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의 삶의 동기는 사랑이 아니었어요. 그의 삶의 동기는 사람을 이렇게 품는 그런 게 아니었습니다. 그의 삶의 동기는 오로지 자기 자신뿐이었어요. 자기 자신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왕권을 지키려 하기 위해서, 자기의 그 쓸데없는 자존심 하나 지키려고. 그러다가 이 많은 어려움을 겪는 것 아니겠어요? 여러분, 주변을 전혀 보지 못하고 자기만 생각하는 것, 이게 세상이 말하는 권력의 속성 아닙니까? 모두를 위한 정치를 한다고 다들 이야기를 합니다. 정말 모두를 위한 정치를 하고 있습니까? 어느 나라가 그런 정치를 합니까? 역사의 세계사를 아무리 뒤져봐도 모두를 위한 정치를 한다? 그리스 로마 시대에 뭐 그리스의 민주주의가 태생되었다, 태동되었다. 여러분, 그리스의 민주주의는요, 노예제를 인정한 민주주의예요. 노예가 있어야만 나머지 시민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사람들은 그냥 동물처럼 부려먹고 자기들끼리 이야기하면서 편하게 살려고 했던 게 사실 그리스의 민주주의 아닙니까?
오늘날은 어떻습니까? 어느 나라가 어느 어느 저기 지역이 모두를 위한, 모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펴고 있어요. 다 자기들 권력과 자기들의 그 어떤 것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치를 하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결국 정치는 권력 유지를 위한 수단이라는 것밖에 드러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정치라는 이 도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수 없다는 게 지난 이천 년 동안 이, 우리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학습해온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오직 사랑으로만 임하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은 이 정치라고 하는 이 속성과 도저히 이게 붙을 수가 없어요. 사랑하면 정치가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일 절부터 십 절까지를 쭉 읽었지만 사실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전하고 싶은 건 딱 한 가지예요. 그게 뭐냐면 삼 절에 나오는 거거든요. 거기 보면은 위대하게 보였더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여러분, 모세 처음 기억하십니까? 어떻게 태어났습니까? 태어난 태생이 얼마나 비참했어요. 갈대상자에 버려져 가지고 이리저리 표류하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어떻게 해요? 애굽의 공주였던 바로의 딸이 그 갈대상자를 건져서 히브리 사람의 아기인 걸 보고 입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인생 쫙 펴져 잘 나갑니다. 공주의 아들로. 그러다가 쓸데없는 자, 그 민족이라고, 이 민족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이걸 부리다가 한 사람을 죽이게 되고, 그리고 광야로 도망가는 또 나락에 떨어지는 그런 인생을 살다가 또 하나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셔서 은혜를 주시죠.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아내를 만나게 되고 아이들을 낳게 되고 아마 소소했지만 굉장히 행복한 일상을 보냈을 거예요. 또 모세는 그렇게 살다가 그러다 또 불타지 않는 떨기나무 앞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부르심을 받고 그 부르심에 그 거절하려고 어, 수없이 핑계대다가 결국에는 바로 앞에까지 와가지고 이렇게 어, 나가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이런 바로의 모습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얼마나 싫어했어요? 얼마나 좀 소위 말해서 좀 찌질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수없이 나타나서 말씀하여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못합니다. 나는 말을 잘 못하는 자입니다. 내가 어떻게 내 주제에 어떻게 거기 다시 갈 수 있겠습니까? 나는 지명수배자였습니다. 이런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거절하려고 했던 그런 모세. 아마 제가 하나님이었으면 너 따위 필요 없어. 너 가라 너. 용기도 없고 담력도 없고 생각도 없고 말, 말도 함부로 하고 너는 필요 없어. 너는 저리, 저리 가라. 뭐 그랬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그런 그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오늘 세워주신다고요. 어떻게 해주신다고요? 모든 애굽 사람들의 눈에, 바로의, 바로와 그의 신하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이렇게 표현하죠. 위대하다는 얘기는요, 그냥 단순하게 아주 크게 만들어 주셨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예요.
여러분, 이게 제가 전에 모세 그 이야기할 때 말씀드렸죠. 모세의 일생이 그리스도인의 일생과 똑같다 말씀드렸는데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세요. 그리고 그 부르심에 응답하기까지 수없이 몸부림칩니다. 그리고 뭐 모태신앙인 분들은 사실 이걸 잘 못 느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처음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그 예수를 믿기로 결단하기까지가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리고 예수를 믿은 이후에도 그 갈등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모태신앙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저도 모태신앙이에요. 모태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엄마 아버지가 믿었던 그 예수님을 그냥 어려서부터 믿어온 게 축복인 줄도 모르고 하나님 대충 믿다가 그냥 뜨뜻미지근하게 믿다가 내 마음대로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실 때가 있다고요. 근데 그 부르심 앞에 고개 숙이고 이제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겠습니다. 주님을 위해 내 인생을 살겠습니다라고 결단해도 그 결단까지 얼마나 이게 오래 걸리는지, 그리고 나서 참 행복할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그래요, 나 예수님 믿을게요 라고 결단하고 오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은, 우리의 현실은 바뀌지 않거든요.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결단한다고 예수 믿지 않는 내 부모가 바뀝니까? 예수 믿는, 믿는다고 내가 결단했다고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내 직장의 환경이 바뀌어요? 전혀 바뀌지 않아요. 그러니 여전히 갈등이 있고 여전히 어려움이 있는 거죠. 그런데 나는 마, 말씀을 받으니까 아, 사랑하라고 그랬는데 사랑해야 되는데 이걸 가지고 나가다 보니까 더 부딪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왜 맨날 손해봐야 되죠? 내가 쟤한테 사준 게 얼마고 내가 쟤한테 갖다 바친 게 얼마고 내가 쟤를 섬긴 게 얼마인데 쟤는 여전히 저렇게 이기적으로 이렇게 대하면서 예수 믿는다고 복음을 전해도 저렇게 완강하게 거부합니까? 그런, 사실 솔직하게 그런 질문하면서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그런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오늘 바로 이 모세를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시고 그리고 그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결국에는 어떻게 하신다고요? 위대하게 하신다고요. 이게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그럼 우리는 또 그렇게 얘기해요. 언제 위대하게 될까요? 여러분, 언제 위대해지고 싶으십니까? 물론 이 세상에 살면서 위대해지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수님은 언제 위대해졌는지 아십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위대해지셨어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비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끊임없이 사단은요, 거 봐, 너 예수 믿어도 풀리는 게 하나도 없지. 너 예수 믿어도 되는 거 없어. 그렇다고 네가 성공할 것 같아? 전혀 하면서 우리를 유혹해요. 이 세상에서 보상을 받아야 된다고 그렇게 끊임없이 우리 귀에 속삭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본은요, 이 세상에서 대가를 받은 게 아니었잖아요. 온전히 죽어주셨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을 높이셨다는 거예요. 이걸 그대로 말해주는 게 빌립보서예요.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빌립보서 이 장 예, 빌립보서 이 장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름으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무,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언제 영광 받으셨어요? 언제 영화롭게 됐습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후에. 우리가 이걸 놓치면 우리는 이 세상에서 끊임없이 하나님 내가 이만큼 수고하고 이만큼 보상했는데 왜 나한테는 아무것도 주지 않으세요? 왜 나는 높여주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내가 사십 일 금식 기도를 몇 번 했고 내가 이 새벽 기도를 이 새벽 제단을 섬긴 지가 몇 년인데 내 인생은 풀리는 게 하나도 없습니까? 이런 불평과 원망을 하게 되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또 때가 되시면 반드시 보상해 주시고 높여 주실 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그 보상받겠다고 신앙생활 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오늘 또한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 건 위대하게하셨더라. 이게요, 저는 어떤 그림으로 돌아왔냐면 나중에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주님의 보좌 앞에 앉아서 그분과 함께 이야기하면서, 예? 이 세상에서 주님을 알지 못하는, 여러분 노아가 언제 위대해졌는지 아세요? 노아가 그 방주 지을 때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 때는 완전 무시당했어요. 무시당해도 그런 무시가 없겠죠. 아무도 그를 더 거들떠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의 눈에 언제 위대해 보였겠어요? 심판이 임하는 그날에 방주에 탔고 많은 사람들이 물에 휩쓸려 죽을 때 그 사람들이 뭐라고 생각했습니까? 모세가 옳았구나. 아니 저기 노아가 옳았구나. 하나님의 말씀이 옳았구나. 얼마나 위대하게 보였겠어요? 이거랑 똑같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사 절부터 칠 절까지를 같이 읽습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아멘. 자, 오늘 여기서 재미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밤중에 애굽에 들어가신다는 표현이에요. 여러분, 밤은 어떤 때입니까? 혼란스러운 때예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 창조되기 이전에 어둠을 상징한다고 말씀드렸죠. 이 밤은 영적으로 타락한 때요, 죄로 가득한 것을 상징하는 게 성경이 말하는 밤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도 그 밤에 살아요. 오늘 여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구별했다고 하지만, 그러나 구별했다고 해서 애굽에서 이렇게 빼내가지고 너네는 하늘나라에 와서 살아 이렇게 하지 않으셨다고요. 애굽에 살게 하셨어요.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오늘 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동일하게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에 동일하게 살아간다는 거예요. 동일하게 어두운 곳에서 하나님께서 사, 살게 하신다는 거죠. 그러나 그곳에서 우리를 구별하신다고요. 그리고 구별하시고 어떻게 한다고요?
이, 이 어둠의 문화에 가득 차 있는 그들 가운데 행하시는 일들을 보게 하신다고요. 오늘 하나님 말씀하시잖아요. 내가 밤중에 애굽에 들어가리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세상이 힘들고 어렵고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일수록요, 눈 조금만 뜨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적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걸 놓치면 안 돼요. 그리스도인들이 끊임없이 영적으로 너무 혼탁한 시대입니다. 영적으로 타락한 시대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부르지도 않고 하나님을 듣지도 않고 어떻게 이렇게 완악하게 살 수 있습니까? 하면서 절규하면서 부르짖는 것도 맞지만, 그러나 동시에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기적을 우리가 놓친다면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그들과 똑같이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분명한 것, 한 가지 확실한 건 하나님께서는 그 어두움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다는 것. 누굴 통해서요? 모세와 아론을 통해서. 그럼 오늘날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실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운데 능력이 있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무능력하게 세상에 나가서 이리저리 끌려다닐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악한 영에게 명령하면서 사단을 굴복시킬 존재지 사단에게 질질 끌려다닐 존재가 아니라는 게 이런 표현 가운데서 나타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세상이 어두울수록요, 아주 작은 빛은 이, 이 작은 빛이라고 해도 더 환하게 빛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이 만약에 여기 천장이 아무것도 없고 정오라고 생각해 보세요. 태양이 지금 아주 찬란하게 떠 있다. 그럼 이 조명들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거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냥 뜨거울 뿐이죠. 그러나 여기가 어두우니까 이 작은 조명에도 이렇게 환하게 빛나는 것 아니겠어요? 그럼 세상이 어두울수록요, 기뻐하십시오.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빛나게 하실 것이기 때문에, 말씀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를 이 시대의 촛불로 삼을 것이기 때문에, 이 기대와 이 희망이 없다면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바울이 나중에 그 데살로니가전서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렇게 얘기해요. 우리 정체성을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정체성은 빛의 아들이라는 것. 그래서 우리는 어딜 가나 어둠을 밝히는 존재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팔 절부터 십 절까지를 같이 읽습니다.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자, 오늘 구 절에도 보면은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왜 더 하신다고 얘기했어요? 앞에 보면은 바로가 내보내지 않을 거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거기 때문에, 바로는 여전히 흑암 중에 앉아있기 때문에, 바로는 여전히 밤, 밤으로 대표되고 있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완악하고 타락하고 쾌락을, 어, 이 정욕을 따르는 그런 문화에 앉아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거기서 기적을 더 보여주신다라고 분명하게 말씀드리는 거죠. 그러니 여러분, 세상이 하나님을 대적하면 대적할수록 하나님은 더 빛나게 되어 있어요. 세상이 교회를 박해하면 박해할수록 어, 교회는 더 빛나게 되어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때문에 교회가 어려워졌다고 얘기해요. 저는 거꾸로 생각합니다. 오히려 진짜 교회는 더 빛날 거예요. 진짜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은 더 빛날 겁니다. 어떤 통계를 얼마 전에 봤더니요, 재미난 게 교회 숫자는 줄어드는데 본인이 그리스도인이라고 말하는 숫자는 월등하게 높아진 것을 제가 봤어요. 한 교단에서 나온 이 설문조사였는데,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일하심 아니겠습니까? 건물을 숭배하고 권력을 숭배하고 힘을 숭배하던 그런 교회의 모습들은 하나둘씩 사라지게 될 거예요. 진짜 사랑하는 공동체, 진짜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늘어나게 될 겁니다. 이제 이번 주부터 사실은 저희가 이제 G Square Church라는 이름으로 교회가 시작되죠. 저는 이걸 고민하다가 뭐 여기 우리 형제님 한 분도 계시지만 저는 교회 이름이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게 다 교회만 하나님의 교회고 주님의 교회인데 왜 꼭 굳이 교회 이름을 붙여야 되나? 뭐 그냥 여기 신사동에 있으면 신사동 교회로 할까? <laughs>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문의를 했어요. 아, 교회 이름 없이 그냥 교회라고 등록하면 안 되겠습니까? 근데 등록이 안 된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로 고민하다가 가스펠 커뮤, 어, 스퀘어 어, Community Church라는 이름을 어, 이렇게 받게 됐는데, 복음의 광장이라는 뜻이죠. 또 스퀘어가 제곱이라는 뜻 아니겠어요? 복음의 부흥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아, 이제 그런 교회가 시작되는데, 저는 G Square Church가 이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제가 생각했던 어, 교회 장소가 아니었어요. 저는 신학대학원 들어가면서부터 개척을 기도하고 또 준비하고 생각했던, 아, 생각해왔는데, 제가 개척을 할, 하는 곳은 조금, 조금 사실 이런 강남 한복, 한복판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왜 내가 이곳에 개척을 해야 됩니까? 왜 내가 이곳에서 교회를 시작해야 됩니까? 를 수없이 물었어요. 그것도 가로수길 한가운데서 왜 교회를 시작하게 하셨을까? 여러분, 가로수길 강남, 그 서, 대한민국은 여러분 그거 아시죠? 강남의 문화와 이 비강남의 문화로 구분되는 것. 그러니 여기가 얼마나 타락한 동네예요. 얼마나 무서운 동네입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동네가 강남이에요. 반문화, 소비주의에 찌들어서 향락의 절정을 달리고 있는 곳이 이곳 아닙니까?
쾌락에 취해서 비틀거리는 영혼들이 가득한 곳. 지금이야 뭐 코로나 때문에 안 그러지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 오면 요 클럽에서 얼마나 많은 청년들이 비틀거리면서 뭐 얼마나 많이 그러고 다녔어요. 이제 아마 백신 풀리고 코로나 풀리면 이 동네는 더해질 겁니다. 왜 그곳에서 교회를 시작하게 하셨을까? 그래서 좀 한적한 시골이나 이런 데 가서 좀 조용하게 순박한 사람들과 아, 개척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저였는데, 근데 그 생각이 들었어요. 그 뭐죠? 바울이 로마 교회가 박해당할 때 로마에서 나올 때 주님이 다시 베드로 앞을 지나가면서 어, 로마로 들어가시잖아요. 그래서 주님 어디로 가십니까? 그 이렇게 물은 그걸 가지고 만든 영화가 어, 쿼바디스라는 영화 아니겠어요? 그때 예수님이 얘기하시죠. 나는 네가 버리고 도망가는 로마를 위해서 들어간다. 다시 십자가를 지러 들어간다. 제가 그거 그 영화를 다시 한번 보다가 어, 하나님 앞에 그냥 엎드려서 기도했어요. 예, 주님, 그럼 제가 가겠습니다. 아, 아무도 가려고 하지 않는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하나님 영적으로 타락하고 아주 어두운 그곳에 가서 작지만 촛불을 밝히는 그런 어, 교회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고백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얘기해요. 이 동네가 어, 참 교회가 하기 어려운 동네다. 어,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나 오늘 분명히 또 말씀을 주십니다. 어두울수록 빛은 빛나고 힘들수록 타락했을수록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기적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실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동일하게 동일한 마음으로 이곳 교회를 위해서 함께 좀 같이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곳 가운데 많은 영혼들이 와서 정말 주님을 만나고 어둠에서 이, 이 빛으로, 사망에서 생명으로 건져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어둠 가운데 있습니까? 그럼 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으십시오. 하나님 앞에 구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 여러분들을 빛으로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그 빛 가운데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우리 오늘 한번 같이 기도할 때는요, 어, 지스퀘어 처치를 위해서 한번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어, 세상의 문화에 휩쓸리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곳 가운데 교회를 세우신 이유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번 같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이 어둠의 땅 한가운데 교회를 또 세워주셨습니다. 주님의 피값 주고 사신 이 교회를 주님 우리가 섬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왜 이곳에 교회를 세우셨습니까? 하기 이전에 이곳에서 사망의 그늘에 앉아 울고 있는 저들의 영혼을 바라볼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하나님 간절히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세상 문화에 휩쓸려 죽어가고 있는 저들이 정말 우리의 작은 몸부림, 우리의 작은 사랑을 통하여 주님을 만나고 회복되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아버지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곳에 오는 많은 영혼들을 주님께서 미리 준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나아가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의 귀가 열려지게 하시고 하나님 함께 나와 찬양하며 사망에서 어, 생명으로 건져지는 그 구원의 역사, 은혜의 역사가 날마다 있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인도하심이 하나님의 능력을 더 많이 체험하기를 바라며 간구하는 모든 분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늘 함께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